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시다. 오늘 이제 이번 주도 이제 마지막 문제죠. 벌써 이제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시간이 훅 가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험이 다가올수록 어떤 느낌이 들 거냐면, 아, 공부할 게는 겁나 많은데 나는 한 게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자꾸 자꾸 작아질 거야, 자기가. 근데 여러분들 꾸준하게 하면요, 본 시험에서 다 생각나요. 그러니까 너무 움츠러들지 마십시오. 그리고 힘내고, 자, 여러분들 지금은요, 우리가 가질 게 뭐냐면 자신감이에요. 만약에 자신감 가져야지, 만약에 나 아니면 합격할 사람 없어, 이렇게 그냥 근거 없지만 자신감 갖고 하라고요. 우리가 공부할 때도 무슨 싸움 같은 거 할 때도 상대방한테 쫄면은 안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시험하고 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너 한번 내가 이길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가야지, 그렇지 않고 이제 자꾸 자꾸 움츠러들면은 더 공부가 안 되거든요. 좀 자신감 갖고 나 아니면 합격할 사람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합시다. 마지막까지. 자, 그러면 국가배상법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조문 많이 보셨죠? 군인, 군무원, 경찰, 예비군 대원이 전투훈련 등 직무집행 관련해서 전사하거나 순직 공상을 입은 경우에 본인이나 유족이 다른 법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있을 때는 이 법이 있죠. 이 법이 무슨 법이에요? 국가배상법. 그리고 민법이죠. 민법. 민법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군인, 군무원, 경찰, 예비군 대원이 전투, 훈련 등 직무집행 관련해서 전사, 순직, 공상을 입었어. 그런데 본인이나 유족이 다른 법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면요, 국가배상 요건이 구비되더라도 되더라도 국가배상을 못 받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법이 맞는데 여기가 X, 민법입니다. 이렇게 우리 시험에 한번 나왔 적이 있잖아요. 이거. 그런 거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기억에도 불구하고 아까 우리가 기억지문 봤는데, 만약 이렇게 합시다. 경찰인데 경찰이 경찰이 이제 직무집행하다가 다른 경찰에 의해서 전사 뭐 순직 같은 걸 당한 거야. 그래서 분명히 국가배상 요건이 구비돼요. 근데 국가배상 요건이 구비돼도 구비돼도 이제 유족 유족들이 다른 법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국가배상 안 해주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그 사망을 한 경찰의 가족들은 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자기 아들이 죽었어요. 자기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요, 정신적 충격이 심하잖아요. 그러면 그 유족들은요, 자기의 정신적 피해가 있다는 이유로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는 그건 있습니다. 그거는 경찰이 사망을 한 것, 한 거 피해가 아니고 자기 사망을 했기 때문에 가족들이 정신적 타격을 입은 거잖아요. 그건 이건 별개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별개로 그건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전사하거나 순직한 군인, 군무원, 경찰, 예비군 대원의 유족들은 그 자신의 정신적 고통이 있죠. 그건 별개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위자료 주어 이렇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조문이 이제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죠. 그 다음에 이거 다 법조문입니다. 사망하거나 신체를 입은 피해자의 직계존속, 비속, 배우자, 신체나 그 밖에 해를 입은 피해자에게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내에서 이제 피해자의 사회적 지위, 과실의 정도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위자료 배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세요. 사람이 죽거나 사람이 다쳤어요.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정신적 피해도 수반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정신적 피해에 대해서도 위자료를 배상해줘야 된다. 이 말이 되는 거지. 됐습니다. 맞는 지분. 그 다음에 국가지방자치단체의 손해배상 책임에 대해서는요. 이 법, 이 법이 무슨 법이에요? 국가배상법. 국가배상법에 규정된 거 말고는 무슨 법 간다고요? 민법. 그러니까 국가배상법에 있으면 국가배상법을 먼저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국가배상법이 규정이 없어. 그럼 그때는 민법에 있는 걸 갖다 쓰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민법 위에 법률에 다른 규정, 그 규정이 있다는, 한마디로 그러면 이 다른 법률이 먼저, 그리고 국가배상법, 그리고 없으면 민법 이렇게 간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내가요 공무원의 직무수행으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래서 국가배상 소송을 가고 싶어요. 소송을 갈 때 바로 그냥 소송 가는 게 아니고 배상심의위원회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갔다가 안 되니까 소송 이렇게 갈 수 있어. 근데 이 사람이 배상심의위원회를 안 가고요. 바로 소송으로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손해배상 소송은 배상심의위원회에 배상 신청을 하지 않고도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임의적입니다. 얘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배상심의위원회를 갈 수 있는 거지. 무조건 가는 건 아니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까 이 배상심의위원회 있죠. 심의위원회는 어디에 있는데 이거죠. 그래서 국가나 지자체에 대한 배상 신청 사건을 심의하기 위해서 어디다 둔다? 법무부에 둡니다. 법무부. 법무부에 두는 거야. 다만 공무원, 잘못 저지른 공무원이 군인이나 군무원이라면 그때는 국방부에 둡니다. 특별심의위원회. 얘가 이제 일반적인 건데 특별 군인이나 군무원이라면 저리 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잘못됐다는 거 보시면 돼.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잠깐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제 본부심의위원회가 있고 국방부의 특별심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 밑에 지방 같은 데가 뭐가 있냐면 지방, 지구심의위원회, 지구심의위원회. 여기에 여기에 밑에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그 국가배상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배상 이 심의를 가려면요, 먼저 지구심의위원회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먼저 이제 소송 가기 전에 지구심의위원회 먼저 갔어요. 그러면 그 지구심의위원회는 국가배상을 해줄까 말까, 해준다면 얼마 줄까 이런 거 결정해야 되잖아요. 결정을 이거 잘 안 보거든요. 보세요. 지구심의위원회는 배상 신청을 받으면 지체 없이 이제 증인신문, 감정, 검증 등 증거조사한 후 삼십 일이 아니고 뭐라고 돼 있냐면 사 주예요. 사 주. 사 주라고 돼 있어요. 사 주 이내에 배상금 지급할 것인가 지급 결정 또는요 기각 결정, 각하 결정 이걸 해야 됩니다. 지구심의위원회는 심의를 거쳐가지고 며칠이라고요? 사 주 이내 결정해야 돼요. 됐습니까? 잘 안 보죠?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그렇게 해가지고 잘못됐습니다. 그럼 정리합니다. 기억의 행정기본법이 아니고 민법이다. 그리고 배상심의위원회 안 가고도 갈 수 있다. 그리고 본부심의위원회는 법무부에 둔다. 그리고 지구심의위원회는 사 주 이내 결정을 해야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지금 위에부터 네 개가 잘못되고 중간에 세 개가 맞고 이렇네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이번 주 마무리했습니다. 국가배상법까지 끝냈고요. 이제 주말 여러분들 진짜 잘 보내셔야 됩니다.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이제 행정심판, 소송 보고 행정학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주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